뚜아뚜지 재밌나요?
요즘에 이거
어? 저기 뭐야? 어? 인형뽑기 기계? 와, 대박 대박. 어, 이거, 이거 어떻게 하나요?
손 지키고 도장만 누고.
아이고, 인형 뽑기 방에 또 손님이 오셨네요.
제가 여기 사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비키세요. 제가 사장이에요. 여기 뒤에 스위치가 있는데 이걸 키면 되거든요.
우와. 아니, 여기 아이폰하고 에어팟도 있네요, 여기.
네.
이거 뽑으면 진짜 주나요?
그럼요. 아, 드리죠.
오! 대박 대박. 예주야, 대박.
그러니까 이거죠.
이거.
집게발을 보세요. 작죠? 이건 크죠? 뽑을 수 있으면 가져가라 이겁니다.
와, 대박.
한 판에 이천 원이에요.
이게 한 판에 이천 원에 핸드폰이랑 여기 에어팟을 뽑을 수 있다.
제가 여기 사장의 직원입니다.
아, 직원인가요?
네.
여기 한 판에 이천 원이라는데 이것 좀 바꿔주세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에다가 오백 원짜리 네 개 넣으면 되셔.
아, 오백 원짜리 네 개 아빠랑 저거 뽑아갖고 집에 가져가자. 알겠지?
여, 여기 있습니다.
어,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나 안나 보고 싶다, 안나.
응?
나 안나 보고 싶다.
아니야, 우리 저기 아이폰하고 지금 저거 에어팟 뽑아야 돼.
왜 싫어?
어?
싫어.
그러면은 예주가 뽑고 싶은 거를 뽑고 아빠는 저기 아이폰하고 에어팟을 아빠는 뽑아서 갈게.
아빠, 나
알겠지? 안나가, 아, 저기 구석에 있네.
내가 그럼 뽑은다.
네, 동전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동전도 필요하시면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돈도 그냥 주나요, 여기?
네, 줘요.
우와. 그러면 저 이따가 아이폰이랑 에어팟 뽑을 때 써도 돼요?
네.
네.
아파. 아, 무거워서 잘 안 돼요.
아빠가 도와줄게. 이거를, 이거, 이거 뭐 어렵다고, 이거, 이렇게 하면 그냥 뽑아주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자! 아, 자, 보여줄게요. 이거 뭐, 제가 진짜 뽑기에만,
저거. 어.
어이?
빵!
어?
그렇게 하면 되죠.
됐어, 됐어. 이제 여기서,
저도 어제 이렇게 뽑았어요.
어, 저거 뭐야? 어? 잠깐. 저게 뭐지?
봤어?
아니, 여기 에어팟이 또 있어.
에어팟이 뭐야? 어디? 하나, 하나 두 개 뽑아가시면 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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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너졌어, 무너졌어.
이거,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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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내가 이걸 예?
예주야, 이거 안 뽑히는데? 예주야.
이게 아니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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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오, 뭐야? 뭐지?
뭐지?
오, 나이스! 어, 뽑았다! 와, 안나 뽑았어. 이야, 에어팟하고 아이폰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이폰부터 한번 뽑아볼게요. 우와. 아이, 아, 이거 이래서 여기를 넣는 거구나.
이거, 이거 집게가 좀 미니라서 그래요. 집게가 좀 작아서 그래요. 이거 못 들어요.
아, 그렇구나. 자, 하나, 둘, 셋! 아, 에어팟이라도 한번 뽑아가겠습니다. 슛! 슛! 아, 오! 아! 뭐야, 해주러 왔어? 저기 보이면은 저 하얀 거 있잖아. 저거를 뽑아야 돼.
손에 이렇게 뽑아. 손에 이렇게 뽑아.
맞다, 맞다. 우리 저것도 있잖아. 근데 저 너무 끝에 있어갖고 안 뽑히는데, 이거?
어, 나. 어, 내가 그럼 뽑아줄게. 나 뽑을 수 있어.
뽑을 수 있어?
응, 내가 뽑아줄까?
뽑아주세요. 네.
못 뽑아. 아빠가 뽑아.
뭐 안나 뽑더니 관심이 없어졌네요, 뽑기에. 뭐죠?
근데 이거는 가려. 근데 이건 어, 진짜, 진짜 위험한 가려.
섭! 오!
야!
으! 야, 뽑았어, 뽑았어, 예지야! 예지야! 뽑았어. 뽑았어.
에어팟이 들어있으니 잘 쓰세요.
와, 근데 뭐 에어팟에 왜 이렇게 고무줄을 묶어놨지? 잘 뽑으라고 고무줄 묶어놓은 건가? 대박! 우와! 진짜 에어팟이야. 대박.
우와.
우와.
음, 별로네.
어?
별로.
별로라고? 너는 안나밖에 관심이 없구나.
근데 릴리, 근데 릴리언는
아, 진짜. 어, 저 이거 에어팟 뽑았는데 이거 진짜 가도 되나요, 이거?
아, 뽑으셨습니까?
네, 이거 어, 진짜 뽑았어요. 이거 진짜 에어팟이네요, 이거.
됐어.
와, 대박.
가지셔도 됩니다.
우! 한번 해보자.
이거 애들 거래.
어, 대박. 대박.
그야. 딱 맞다.
와, 대박이다, 진짜. 에어팟 뽑았어.
근데 봐봐요. 털.
어? 털?
근데 이거 좀 이상해.
뭐야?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아, 이거 이어폰 잘라는 거잖아. 이거 가짜 에어팟이잖아. 이거 안에 있는 뭐 이거 에어팟이랑 이거 뭐 아이폰도 가짜 아니야 이거? 저 열, 열쇠 줘봐요. 열쇠, 열쇠. 자, 먼저 에어팟부터 이거 저기 도와주세요. 어? 이, 이, 들어있는 거 아니야? 어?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 그러면 아이폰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이폰. 이거 아이폰도 이거 사기 아니에요, 사기? 어, 뭐 들어있어, 들어있어.
뭐가 있는데요?
응, 들어있어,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어, 여기. 잠깐.
아, 네. 아, 잠깐만.
어? 아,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초콜릿이에요, 초콜릿.
아, 이거 초콜릿이잖아, 이거. 환불해주세요, 빨리. 내 이천 원, 빨리.
아, 네네네네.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이.
죄송합니다.